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차량은 더 뉴 렉스턴 스포츠 디젤 2.2 2륜 어드밴스 2022년식입니다. 이 차량은 뛰어난 성능과 스타일을 자랑하는 픽업 트럭인데요. 주행거리는 73,000km로 상태가 매우 우수한 차량입니다. 우아하고 개성 있는 카키색 색상으로 도심에서도 자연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2.2 디젤 엔진은 강력한 힘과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연비는 경제적이며 장거리 주행에 적합한 차량이에요. 오토 변속기로 편리한 운전을 제공합니다. 신조 차량으로 이전 소유자가 없는 첫 주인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으로 안전하게 운전하실 수 있습니다. 성능 점검 완료로 차량의 모든 기능이 정상 작동합니다. 넓은 내부 공간으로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에도 적합합니다. 현대적인 편의 장치들이 탑재되어 있어 편리합니다. 드라이빙 패키지와 최신 안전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9인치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도 정상 작동하며 깔끔하게 잘 나오네요. 탁월한 주행 성능으로 어떠한 도로에서도 안정적이며 오프로드에서도 뛰어난 능력을 발휘합니다. 판매 가격은 1,980만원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차량이에요. 정말 멋지고 간지나는 차량이지요. 많은 고객들이 만족한 차량입니다. 무사고의 짧은 주행, 풍부한 옵션, 더 뉴 렉스턴 스포츠 디젤 2.2 2륜 어드밴스, 여러분의 새로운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매장 방문해주시면 언제든지 시승 가능합니다. 국가인정 공식 전문업체에서 진단한 성능점검 기록부입니다. 침수, 화재, 렌트 이력 없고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이에요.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